4과 빨리 가겠습니다. 일단은 의사소통에서 핵심 포인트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Blah blah 뭐 이렇게 막 필요 없는 것까지 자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건 사기죠. May I help you? 뭐 이런 거고. 자, looking for a scarf. 나는 뭘 도와드릴까요? 하니까 뭐 스카프 찾고 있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 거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on sale과 또 여러분 하나 더 있죠. 뭐가 있어? For sale이 있죠. 자, on sale이라고 하는 건 할인 중인 뜻이고 for sale 해버리면 이건 뭔데? 판매 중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on sale을 for sale로 뭐야? 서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 할인 중인 판매 중.
분명 그렇죠. 이거는 판매 중인이고 이것은 할인 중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을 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Yes, it's 30% off 라고 말을 한 거죠. 30% off다. 즉 할인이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과에서 이게 언어 형식은 즉 문법 내용이죠. 어법은 요 보시다시피 뭡니까? 수동태입니다. 수동태이고 아까도 금방 수업 시간에 말했지만 오형식 구문이죠. 자, 항상 문장 형식 따질 때 품사로 따져봅시다. make라고 한 동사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냐면 뒤에 목적어로서 명사가 나오고 또 보어로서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는 이런 구조를 취합니다. 물론 이때 명사는 당연히 동사 뒤에 나오니까 목적어가 되겠고 이것은 뒤에 뭐가 됩니까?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맞나? 왜? 뒤에 수식하는 명사가 없으므로 이건 보어 취급입니다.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목적어인 명사를 형용사하게 만든다. 자, 그래서 이거를 possible 뒤에 ly possibly 이렇게 하면 정말 아웃이란 얘기지. 틀린다 그런 말이죠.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네요. 됐죠? ly 붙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부산은 저기 못 온다니.
그렇죠. 보어자리인데 보어자리에 부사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됐나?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쌤이 수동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 가장 기본적인 삼형식 수동태에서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거지. 목적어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다. 그러면 앞에 있는 능동태의 주어는 행위자가 돼가지고 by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로 쓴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언제 동사를 이렇게 수동태인 be동사 플러스 pp라고 하느냐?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동사의 형태를 말하는 거잖아. 동사 형태가 be동사 플러스 pp를 쓰느냐? 일단 이 동사가 무슨 동사란 얘기야? 타동사죠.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타동사입니다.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동사인데 여기처럼 뒤에 목적어 있나 없나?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야. 왜? 주어가 됐다는 얘기죠. 맞지? 타동사는 원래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주어가 된 무슨 태? 수동태란 얘기죠. 그죠? 그런 의미로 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몇 가지는 훑어보도록 합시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던데. 하여튼간에 뭐 자, 이거 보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요. May I, 뭐야, may I help you? I'm looking for a cap. It's present for my friend. 그것은 내 친구를 위한 선물이다. How about this? 이것은 어떠니? 이 green one, 이 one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뭡니까? 캡이죠. one은 it을 쓰지 않고 one을 쓴 이유는 이렇게 앞에 명사가 a 플러스 명사, a 플러스 명사죠. 기본적인 거 아시죠? A 플러스 명사를 대신 받는 것은 one이고, 그죠? The 플러스 명사를 받는 것은 뭐라고 했어? it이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one은 뭡니까? 앞에 있는 명사와 어떤 같은 종류면 되는 거야. 같은 종류가 같은 거고, 그죠? 밑에는 이것은 뭐야? 앞에 있는 명사와 동일 물건이죠. 동일 물건이죠. 맞지? 그런 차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특별하게는 뭐 없습니다. 설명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뭐가 나오니? look이라고 하는, 이건 감각동사죠. 감각동사니까 good이라고 하는 형용사 보어가 나온 겁니다. well 쓰면 out이죠. well 쓰면 out이죠. 부사는 안 된다는 얘기야. 될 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 충분히 읽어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 표현 재밌는 표현이네요. 여러분 보니까 they'll look great on you. Look great on you. Look good on you. 너한테 참 잘 어울린다. 그런 말이죠. 잘 어울릴 것 같다. Good on you. 전치사 on을 쓴다는 거만 보시고요. 넘깁시다. 그 다음에 이거 뭐, 나 이거 할게요. Take them. I'll take them. I'll take it. 어떤 물건을 가질 때 이렇게 하죠. 네, 그거 할게요. 라고 하는 거 됐고요. 나머지는 뭐 됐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되겠죠. 특별하게 설명할 건 없는 것 같네요. 됐죠? 넘어갑니다. 똑같이 내용 반복됩니다. 그죠? 똑같은 내용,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똑같은 내용이네요. 됐습니다. 자, on sale과 for sale은 구분을 해서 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스크립트 내용입니다. 뭐, do you need help? Yes, I'm looking for a shirt for my dad. Tomorrow is his birthday. 뭐 쭉 나와 있습니다. 자, how about this green one over there? 저기에 있는 이 초록색 그 뭐 옷 어떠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Oh, looks expensive. 비싸 보인다. 그런 말이고, 야, 세일 중이네. 뭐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대신 혼자서 봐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봅시다. 자, 파란 글씨가 있습니다. 파란 글씨는 여러분이 보시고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적으세요. 적으시고 수업 시간에 시간이 모자라가 못 적었다. 그러면 아까 쌤이 동영상 다 올려가 있으니까 여러분 해당되는 과에 들어가가지고 잠깐 stop 해놨다가 필기하시면 됩니다. 재준이는 우리 학원 홈페이지도 됐고 앱으로도 볼 수 있다. 핸드폰 앱으로도.
자, 봅니다. The story of money. 돈 이야기입니다. 돈 이야기. 그러면서 the first money. 자, 부제가 들어가 있죠. 여러분 이렇게 부제가 붙은 지문은 이 부제가 뭔가를 또 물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중 제목이 무엇인가. 그죠? 그러니까 뭐 이거는 첫 번째 돈이라고도 했지만 뭐 돈의 기원, origin 이것도 될 수 있겠죠. 첫 번째 돈은 was, money는 셀 수 없기 때문에 단수 취급, was not coin or paper money. 동전이나 지폐가 아니었다. All kinds of things. 모든 종류의 것이 사용되었다. 뭐로서? 돈으로서. 자, 돈으로서입니다. as 다음에 지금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자격을 나타내주는 전치사로서 로서겠죠. 그 다음 당연히 use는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 타동사인데, 일단은 봅시다. 주어가 지금 여기 사물주어입니다. 사물주어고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동사는 지금 무슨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까? 수동의 형태를 취하고 있죠. 그럼 어떤 학생 질문합니다. 선생님, by 목적격이 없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누가, 그죠? 돈으로 썼는지 알 수 있나 없나? 알 수 없습니다. 행위자를 알 수 없거나 쓸 필요가 없을 때는 행위 주체는 생략할 수 있죠. 선생님이 수동태 설명할 때 by 목적격은 선택적이다, optional하다 라고 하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런 거는 굳이 외울 필요 없겠죠. 어차피 문장 외울 거니까. 자, 예를 들면 어떤 거냐? 이러한 것의 예가 조개 껍데기입니다. 조개 껍데기가 사용되었죠. 어디에서? 중국에서. 자, around 다음에 숫자가 나오니까 약 그런 뜻이죠. 약 1200년, 즉 BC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3200년경에 사용되었다. 뭐가? 조개 껍다구. 그죠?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다른, 자, other 다음에는 항상 복수의 명사가 나온다는 게 기본입니다. 복수 명사겠죠. 다른 재밌는 예는 바로 아몬드와 차다. 그러면서 아몬드는 자, 복수니까 were used 사용되었는데 인디안에 의해서 사용되었다. 아이고, 행위자가 있네. 그럼 여러분 이것을 능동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능동으로, 그죠? 행위자가 능동태의 주어가 되고, 그럼 동사는 be동사가 빠지면서 이 were가 be동사가 과거니까 과거의 형태를 취해야 되고, 수동태의 주어가 능동태의 목적어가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서 이 차라고 하는 것이 사용됩니다. 뭐, Mongolian, 몽고 사람들이 차를 사용했고요. 하지만, 이런 종류의 돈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것들은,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사람이 아니고 이런 종류의 돈을 가리키죠. 즉, 조개 껍다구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요, 자주 너무나 무거웠다 그런 말이야. 맞지? 예를 들어서, 자, 자동차 얼마입니까? 아몬드 10만 개요. 어이구, 10만 개. 문제가 생기죠. 그 다음에 그것들은 뭔데? Go bad. 자, 이거는 얼마입니까? 예, 아몬드 10만 개요. 간 다 썩었어. 안 되죠? Go bad 이거 몇 형식입니까? 3형식, 이거 2형식이죠. 그죠?
굳이 말씀드리자면 bad는 항상 품사로 따지라고 했어. Go, bad. Go, 동사, bad 형용사인데 수식하는 명사가 없네요. 그럼 역할은 보어야. 그러면 보어를 취하는 동사는 정해져 있다라 했지. 그럼 보어를 취하는 동사는 쌤이 보어를 취하는 동사는 be동사와 무슨 동사? become 동사와 그죠? 감각 동사밖에 없다. 그러면 go는 be동사 이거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 했지. 이게 아니라 했지. 그럼 그게 뭔데? go가 이런 동사는 아니지만 여기에 속하는 친척이라고 했습니다. 맞나? 그럼 일단 감각은 아웃이겠죠. 감각은 아니고 be동사냐 become 동사냐를 구분해야 되는데 be동사와 become 동사의 차이점이 뭐냐? be동사는 상태가 불변하죠. 상태 유지 동사야. become은 뭔데? 멋지게 됐다. 원래 멋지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상태가 변하는 거죠. 그럼 이 동사의 성격이 상태가 유지되는 거냐 변하는 거냐 봐야 되는데 변하잖아. 여기다가 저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become형 동사라 그런 거야. 그래서 해석은 뭔데? 나쁘게 되다. 즉 맛이 가다 그런 얘기죠. 우리도 어떻노? 우리도 맛보잖아. 보죠. 우리. 갔네 이러죠. 갔네 그러죠. 갔어. 이렇게 하잖아. 영어도 갔어 그럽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동전부터 말하면, 동전은요, 처음 발명된 거야. 언제? 바로 BC 7세기경에 어디에서? 바로 인도에서, 그죠? 아, 리디아에서, 그죠? 그런 리디아에서. 야, 이런 거는 쪽팔리죠? 그냥 참고로 보세요. 자, 그런 것들은 이제 저기, 동전입니다. 동전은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뭐로 만들어집니까? 그죠? 금과 은으로 만들어졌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시 되는 게 있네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 수동태 할 때 be made, 우리 재료를 나타낼 때 크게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be made 다음에 재료로 나타낼 때 여기처럼 from을 쓰는 경우와 of를 쓰는 경우로 두 가지 나누어 쓰면서 from은 무슨 변화라고 했노? 화학적 변화라고 하고 이것은 뭐야? 물리적 변화라고 했죠. 즉 물리적이라고 하는 것은 모양만 바꾸는 거고 화학은 성질까지 바꾸는 건데 보세요. 금이 동전이 됐는데 성질까지 바뀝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죠. 그러면 of가 맞지 않을까 그런 거야. Of도 되고 from도 된다는 얘기 같이 쓰는데 이 우리 책은 지금 잘못 설명해놨죠. 이 굳이 설명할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근데 일단 교과서에는 지금 from을 썼다. Of도 된다.
Of가 물리적이에요.
Of가 물리적이죠. 모양만 바뀌는 겁니다. 자, from은 완전히 성질이 다, 아니야. 금이 동전이 되면서 성질이 바뀌었어. 그럼 쓸모가 없죠. 쓸모가 없죠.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서 쭉 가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만들었다. 봐라. 동전, 다양한 크기의 동전을 만들었, 이거는 수식어구죠? 수식어구죠? 수식어구고요. 그리고 주었다. 자, 몇 형식이야? 명사가 몇 개가 나왔어? 하나, 둘, 두 개가 나왔지? 두 명사가 다르지? 다르니까 뭐야? 에게, 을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되는 거죠. 그리고 자, 여러분 병치 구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3학년 때 본격적으로 나오니까 시험 나오진 않지만 하여튼간에 and입니다. 여러분 아셔야겠죠? 그럼 똑같이 이게 x고 이게 y잖아. 그럼 공통으로 걸리는 a가 뭐냐? 바로 사람이죠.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준 거야. 뭔데? 그 동전에게 다양한 가치들이다. 그래서 가치는 복수, 이거는 가산명사 취급했습니다. 다양한 가치들. 그래서 이거는 하나, 이것은 얼마? 10원 가치. 이것은 얼마 가치? 1만원 가치. 이렇게 다양한 가치들을 부여했다는 얘기야.
네.
맞지? 자, 그러면서 갑니다. 복수명사라는 거 조심해. 동전이라고 하는 것은 좋다! 여러 면에서, 여러 면이니까 뭐야? 그 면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뒤에 있겠죠. 첫 번째는 뭔데? 동전은요, could be carried, 운반될 수 있는데 쉽게. 이건 carried를 꾸며주는 부사죠. 두 번째, 동전은요, 봐라, 이거 오형식입니다. 동사, 명사, 형용사 보어지. 만든다. 정확한 교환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죠. 그래서 항상 make라고 하는 동사는 make 명사 형용사 보어를 취하는 동사다. 오형식이니까 이 문장 어떻게 하면 됩니까? possibly 하면 되나 안 되나? possibly 하면 아웃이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일단 여러분 every니까 이것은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라는 거 아셔야 된다. 그죠? 그래서 혹시나 현재형 같으면 likes 해야겠죠? 모든 사람들이 그 생각을 좋아했고 so 그래서 동전이 빠르게 인기를 얻었다. 이 형식. 그죠? become이니까 형용사 보어가 나온 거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본문이 갑니다. 또 돈 이야기죠? 이제는 동전 했으니까 이제 paper money. 뭔데 지폐 이야기를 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지폐는요. 이거 보세요. 별표.
네.
왜 별표 쳐야겠노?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
네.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수동태 나오죠? 다른 게 아니고 수동태가 지금 이 글의 어떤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수동태 불가동사가 있죠? 수동태를 쓸 수가 없는 수동태 불가동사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무슨 동사가 합니까? 자동사지. 그런데 왜 이걸 알아야 됩니까? 우리 의미로 수동태처럼 되다, 받다, 되어지다. 마치 이렇게 해석되니까 그래. 대표 첫 번째로 어떤 게 있어? 바로 appear Disappear가 있죠. Appear는 나타나다, 등장하다. Disappear 사라지게 되다. 어이구, 사라지다. 수동태네. 아니죠. 자동사라서 수동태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됐나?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Seem이죠. Seem은 무슨 동사야? 감각동사는 이형식 동사입니다. 수동태, 자동사라서 안 됩니다. 그죠? Was seemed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맞나? 조심해야겠지. 그 다음 세 번째는 consist of 이런 것들. Consist of 뜻이 뭡니까? 구성되다지. 우리말로 구성되다죠. 구성되다. 어이구, 되다는 선생님이 수동태던데. 그래서 was consisted of 하면 되나 안 되나?
네.
안 되죠. 그 다음 네 번째 뭐가 있노 또? 뭐, belong to 이런 거 있죠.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죠. 어디 어디에 속해지다. 어디 어디에 소속되다. 소속되어지다. 수동태네? 안 됩니다. 자동사라서. 맞나? 그 다음에 타동사지만 안 되는 게 있죠. Resemble 이런 것들. 닮다. 이런 거는 수동태 안 됩니다. 됐죠? 막 이런 것들이 수동태를 써서는 안 되는 대표적인 동사여서 이걸 어떻게 쓰면 안 되노? Was appeared 하면 되나 안 되나? 무조건 out이죠. 그죠?
이거 5번 빼고 다 자동사예요.
5번 빼고 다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라서 우리말로 봐서는 어떤 수동태 같지만 절대로 수동태를 써서는 안 되는 것들이죠.
5번은 자동사.
5번은 타동사입니다. 타동사지만 수동태를 못 쓰는. 얘는 다 안 된다 했지, 정훈아. 전치사도 못 쓰고 수동태도 안 되고 진행형도 안 되고. 그죠? 그 첫 번째 지폐가 등장했습니다. 중국에서. 자, around 다음에 숫자가 나오니까 약 그런 뜻이죠. Around 다음에 숫자가 나왔잖아. 뭐가 나왔냐? 약 10세기경, AD 10세기경에. 그죠? 발음 잘해야 된다. 에? 중국에서 등장했다. 자, 이거 뭡니다. Because, because는 접속사입니다. Of 쓰면 되나 안 되나?
네.
Of 쓰면 안 되죠. Of 쓰면 안 된다. 뒤에 문장 나왔으니까 안 된다. 접속사가 필요할 자리죠. 즉, 동전이 무거웠기 때문에 사람들은 started to keep them at bank. 시작했습니다. 자, start라고 한 타동사의 목적어로 to 부정사가 나왔네요. 이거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 잘 아시죠? 좋아하기 시작하다. 좋아하기 시작하다. Like, love, hate 빠졌네. Hate 빠졌죠? Hate도 되겠죠? 좋아하기 시작하다. 뭔 말인지 쌤 이해 안 되나? 쌤 외울 때 좋아하기 시작하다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와 동명사 모두 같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 To keep도 되고 모두 됩니까? Keeping, 그죠? Keeping 이렇게 동명사 써더라도 의미상의 차이가 있어 없어? 의미상의 차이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죠? 자, 처음 들어보는 학생. 다시 좋아하기 시작하다 기억해야 된다. 에? 동사 어떤 거? 그죠? Hate 도 마찬가지죠? 좋아하다 반대말.
쟤네들만 돼요.
어?
쟤네들만 돼요.
일단 쟤네들만은 기억해두라. 이거 말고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그러니까 쌤이 이렇게 하는 거 암기 공식이야. 좋아하기 시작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건 알아야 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죠. 이건 알아야 된다.
아, 원래 전부 다 되지 않아요?
뭐?
재준아, 아니다. 아니다. 동사에 따라서 to 부정사는만 목적어로 취한 동사가 있고, enjoy, 그죠? mind처럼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한 동사가 있고, 여기처럼 둘 다 나오는데 뜻이 변화가 없다는 얘기야. 뜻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야. 알겠니? 이건 외워두셔야 되고요. 여기 있잖아. 어느 쪽을 사용해도 의미상의 변화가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했냐면 keep them, 그 동전을 보관하기 시작했대. 어디에서? 은행에서. 무거워서. 무거워서. 예를 들어서 학원비 얼마예요? 그러니까 학원 30만 원. 예를 들어서 30만 원이 하면 엄마가 집에 100원짜리도 30만 원이면 학원에 나가지고 뭐 자, 학원비. 근데 우리 반 몇 명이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일곱 명. 그래서 일곱 명 학원비. 엄마한테 다 집어셔. 동전을 텅텅텅 내려놔. 와. 학원 꽉 차겠지? 맞지? 거기까지 괜찮습니다. 지폐가 없으니까. 자동차 얼마예요? 예, 1,000만 원인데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돈 500원짜리 1,000만 원. 지게로 맷지게 가져가야겠죠. <laughs> 야, 저 나타났다. 저 차도 이렇게. 안 됩니다. 생각이 되겠죠. 그런 내용에서 우스갯소리고요. 자, then 그리고 나서 은행이 주었어. 잡아라. 동사 다음에 명사가 몇 개가 나왔나? 하나, 두 개가 나왔죠. 종이 조각이야, slips. 종이 조각들을 주었다. 명사가 두 개가 나오면 같은지 다른지 보자. 다르니까 에게 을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람에게 종이 조각을, 자, as 다음 명사가 나오니까 로서죠. 오늘 우리 정훈이 단어 물었던 거 나오네.
네.
Receipt. 그죠? 영수증을 줬다는 얘기야. 그죠? 맡긴 영수증. 그죠? 자, after a while. 얼마 후에 사람들이 또 began to 뭐가 되겠습니까? using도 되겠죠? 좋아하기 시작하니까 using도 됩니다. using 되겠네요. 자, 뭘 사용하기 시작했습니까? 그 종이 조각을 뭐로서? 돈으로서 사용하기 시작했네요. 자, 유럽 코쟁이들이 들었어. 뭐에 대해서? 그 종이 지폐에 대해서. 어디에서 해? 중국에서 해. 언제? Around 약 13세기경에. 맞나? 끄는 대로 보면 돼. 하지만 그 생각, 어떤 생각이야? 돈 지폐죠. 지폐, 지폐. 지폐라는 생각이요. 인기를 얻게 된 건 아니었어. 맞지? 어디에서? 서구에서 얼마 동안? 오랫동안. 됐나? For a long time. 오랫동안이야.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내용일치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네.
중국에서 바로 인기를 얻게 됐다. 아니, 중국이란다. 유럽에서. 그건 아니죠. 자, 그러면 처음 이 종이 지폐가 서양의 종이 지폐, 아, 나타나게 되었다. 나타나게 되었다. 수동태 아니죠? 어디에서? 스웨덴에서 나타냈네요. 단지 1661년에 17세기에. 여러분, 이것도 16세기라고 하면 틀린다. 내용일치 문제 16세기냐?
17세기.
아니죠. 아직까지 17세기인지 16세기인지 몰라가지고 틀린 학생들이 있습니다. 억울하죠?
내 학교 선생님이 내 학교 선생님 하면 네모나겠다. 16세기. 자, 우리는 여전히 동전과 종이지폐를 씁니다. 자, a lot은 뭐하고 똑같아? much하고 똑같죠? Much하고 똑같습니다. 뭔데? Much가 앞에 있는 use를 꾸며주는 이건 부사입니다. 많은 뜻이 아니고 형용사가 아니라 어디에서? 우리의 일상 lives. 이때 life는 동사가 아니죠. 3인칭 단수가 아니죠. Life라고 하는 복수, 이 명사의 복수형입니다. 그죠? 자, 그럼 마지막에 뭐가 나와? 이거 비교급 and 비교급 나오네요. 그들의 역할, 즉 돈의 역할이 점점 더 작아져 가고 있다. 그런 말이야. 그죠? 비교급 and 비교급 어떻게? 점점 더 뭐뭐한. Small이니까 점점 더 작아지는 그런 의미죠. 됐죠? 됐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자, 우리는요, 신용카드 쓴다는 얘기야. 어떻게? 많이 쓰죠? 이 부사입니다. A lot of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transfer, transfer, 전송한다. 원래 기본도 전송하다, 바꾸다 그런 뜻이죠. 돈을 뭐로부터? From A to A. 자, 이거 보세요. From A to A. 아, from A to B. 한, 뭐야, 계좌로부터 다른 계좌로 돈을 전송합니다. 사람들은 생각하죠? That은 접속사라서 뭐가 가능해? 생략 가능하죠? 동전과 이 지폐가 may not be used. 이때의 may는 추측이죠. 사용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언제? 미래에. 맞지? 예를 들어서 뭐 집을 산다. 집이 좀 비싸죠. 예를 들어서 몇 억 하잖아, 최소. 예를 들어 2억, 2억짜리 집이다. 그러면 2억짜리 현금에다 하려면요. 여러분 공공 사과박스에 꽉 채워야 됩니다. <laughs> 사과박스 돈 꽉 채우면 1억 있나. 그러면 어휴, 무거워. 이렇게 가다가 도둑놈의 표적이 되죠. 어, 저 새끼 돈이다. 그래가지고 훔쳐갈 수도 있고. <laughs> 안 줬으면 그냥 계좌이체 하는 거죠. 오케이. 하여튼간에 what kind of money? 무슨 종류의 돈. 여기까지 전체가 무슨 기능입니까? 의문사의 기능을 한다 했지? 의문사가 꾸미는 것까지 전부 다 의문사 부분이다. 그럼 이 의문사가 무슨 역할을 하노? 이거 지워봐봐. 지우면 뒤에 문장에 뭐가 없어?
주어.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으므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한다? 주어처럼 해석하는 거지. 맞지? 주어처럼 해석합니다. 어떻게 볼까? 무슨 종류의 돈이 take place. 맞나? 뭔데? 자리를 대신할까요? 이것도 수동태 돼, 안 돼? Will be take 하면 안 된다. 왜? 목적어가 여기잖아. 이게 목적어야. 이게 목적어가 있잖아. 이게 동사입니다. 목적어가 아닌데 수동태 안 되죠? 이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 뭔데? 그 돈의 자리를 take, 차지할까요? 가질까요? 그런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는요, have to, 기다려야 할 겁니다. 기다려서 봐야 할 겁니다. 그런 말이야. 두고 봐야 된다는 얘기죠. 됐죠? 여기까지 질문 없으면 쭉 해나가세요.